안녕하세요, 몰리입니다. 이거는 또보닝님에게 구매한 경매 박스입니다. 제가 또보닝님이랑 반모하는 이렇게 사이가 됐어요. 제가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됐더라고요. 하지만 영상에서는 존댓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덤 같아요. 일단 요런 귀여운 수수, 이런 귀여운 삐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 이렇게 쿠폰이 왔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도 이렇게 주셨습니다. 이거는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뜯어볼게요. 그래서 뭘 구매한지 잘 모르거든요. 일단 이렇게 메미, 제가 메미 위주로 되게 구매를 많이 했어요. 이것도 대량 양도식으로 많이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이거 되게 귀엽다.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요. 그럼 이상으로 또보닝님에게 구매한 경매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그럼 안녕.